저는 제가 살고 있는 집을 팔아서 건물에 투자를 했고, 그러면서 이제 제 인생이 바뀌었죠. 노후에 혹은 이제 언제든 내가 은퇴를 해서 일을 안 하더라도 월세를 받는 이런 구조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일단 갖고 싶어 죽어야 돼요. 저는 그게 일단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뭐야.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어디 가십니까 대표님?
이발하러 갑니다. 이발하러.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따라 나왔는데요.
아, 이발하러 가는데 뭘 궁금해. 일단 가면서 얘기할게요. 좀 늦었어.
알겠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대표님, 혹시 신사동으로 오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아, 신사동 물건이 쌌었어요. 강남 전 지역 알아봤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신사동에 매입한 사옥이 제 판단에는 엄청 급매였었어요. 그래서 온 겁니다.
그럼 신사동 건물을 처음 봤을 때는 느낌이 어떠셨나요?
처음 봤을 때 그 금액은 매력적인 금액은 아니었었어요. 근데 제가 원래 백팔십억에 나와 있던 거를 삼십억 깎아주시면은 계약금으로 이십 퍼센트 드리고 한 달 안에 잔금을 치르겠다. 굉장히 좀 매력적인 조건이었죠. 백오십억이면 사실 이제 신축 건물에 신사동 땅인데 평당 일억 오천 후반대면은 매력적이다 생각이 이제 들어서 매입을 하게 됐던 거죠. 백팔십억이었으면 매입 안 했죠.
그럼 신사동에 오고 난 뒤에 조금 달라진 점은 또 따로 있을까요?
그전에는 사용을 직접 못하다가 역삼동 건물은, 신사동 건물은 이제 사용을 하게 됐잖아요. 제 마음대로 꾸며도 되고 제 마음대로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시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고민을 안 한다. 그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신뢰도 상승. 어찌됐든 저희 신사동 이 건물이 이백억은 넘는 가치를 갖고 있거든요. 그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다 보니 고객분들이 왔을 때 혹은 주변 사람들, 지인들, 아는 사람들이 와서 봤을 때 신뢰도적인 면에서 이제 좀 많이 상승을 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옥을 쓰시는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보고 레퍼런스가 된다, 참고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라는 게 일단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여기 와서 실제로 내 건물에서 일을 하니까 뭐 좋은 기운이 어찌됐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도 더 잘 되고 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네요.
그럼 이전과 비교했을 때 신사동은 대표님께 어떤 의미인가요?
신사동은 이건 제이가 아니고 제삼의 인생을 살게 해준 그런 터전이다. 또 역삼동 때도 안 됐던 건 아니에요. 잘 됐어요. 그때도. 신사동이 오면서 날개를 그냥 한 번 더 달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신사동 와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셨고, 그러면서 진짜 감사한 곳이다. 그리고 지금의 이제 빌딩 진영쌤이 신사동에 자리를 잡게 된, 강남에서 그래도 빠지지 않는 곳에 건물 갖고 있는 건물주라는 거를 이제 인식을 하게 해준 곳이죠. 고마운 곳입니다.
그럼 이제 신사동으로 이전을 하시고 느끼는 무게나 책임감도 좀 크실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크게 느끼시는지.
나가는 이자가 크잖아요. 무겁습니다. 책임감은 저를 따르는 이제 직원들이나 손님들이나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도 당연히 커졌고요.
신사동 와서 모든 게 따따블로 올랐다. 따따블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건물주가 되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
근데 대표님은 어떠한 역경을 겪고 이렇게 건물주가 될 수 있었는지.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집을 팔아서 건물에 투자를 했고 그 건물을 실제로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얻으면서 exit를 하고 더 높은 수익을 얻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제 인생이 바뀌었죠. 그전에는 그냥 진짜 아파트 하나 갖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건물 투자를 하면서 이제 좀 노는 물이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좀 사이즈가 좀 커졌다. 그렇게 이제 인생이 좀 바뀌었어요.
일반인들은 이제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돈부터 모아야 되잖아요. 대표님은 어떻게 모으셨어요, 처음에?
아, 저는 내 집 마련하려고 미친 듯이 진짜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일해가면서 종잣돈 모으고 시청약 당첨된 다음에 그거 분양권 다 팔아가지고 서초동에 내 집으로 들어갔고 거기 살다 보니까 그게 두 배 올라가지고 그거 팔고 그 돈 가지고 건물 투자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건물주가 되고 싶어 하는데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면 좋을까요?
저는 리스크도 먹을 게 크다고 생각하면 리스크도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 됐을 때를 갖다가 너무 생각하지 않아요. 되는 것만 생각해요. 되는 것만. 물론 부모님들이나 주변 어른들은 이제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저는 제가 선택한 거에 있어서 결과 책임도 본인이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되는 방향으로 하루하루를 만들어요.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떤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건물주가 되고 싶다. 이 얘기는 즉슨 뭐냐면은 내가 지금은 비록 열심히 일하고 내 노동소득, 사업소득으로 돈을 벌고 있지만 노후에 혹은 이제 언제든 내가 은퇴를 해서 일을 안 하더라도 월세를 받는 이런 구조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 안 하면서 돈 버는 거 자본소득밖에 없거든요. 그런 분들은 차근차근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되는 게 건물을 내가 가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보세요. 내가 만약 오억이 생겼어. 오억 가지고 뭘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실제로 그걸 사러 가봐. 이런 연습을 저 같으면 많이 해볼 것 같아요. 학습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뭐 이걸로 자격증 딸 것도 아니고 이걸로 인해서 뭐 뭔가를 갖다가 할 게 아니잖아요. 현장에서 몸으로 부딪혀야 된다. 그러다 보면은 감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그러다가 진짜 돈 생기면 하면 되는 거고.
그럼 지금 건물주로서 장단점은 어떻게 있는 거예요?
제가 노는 단위가 좀 커졌다. 건물주 되기 전에는 아둥바둥 살았어요. 근데 저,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아둥바둥 안 사는 사람 없다고 생각해요. 건물이 있건 없건 아둥바둥 살거든요, 다. 근데 그 아둥바둥 사는 거에 결과치 값이 좀 다르다. 돈 놓고 돈 먹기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건물 없는 상태에서 내가 버는 돈 갖고 이렇게 매년 재산이 불어나는 건 한계가 있다. 근데 건물을 갖고 내가 자본소득을 여기다 투자를 해놓고 시간이 지났을 때 똑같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결과치 값이 다르잖아요. 아등바등의 그런 것들이 조금 다르다? 그런 게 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건물주가 되고 싶어 하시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무슨 아파트든 건물이든 본인이 일단 갖고 싶어 죽어야 돼요. 저는 그게 일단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각자마다 그 굉장히 갖고 싶어하는 것들, 취미, 관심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신상이 나왔어. 보면은 엄청 사고 싶죠. 건물이나 아파트도 똑같아요. 보면 너무 갖고 싶어 죽어야 돼요. 그럼 역으로 역계산을 해보면 돼요. 이거를 갖다가 내가 이제 계약을 할 때 계약금이 얼마가 필요하고, 그 계약금을 얼마를 모아야 되고, 내 소득도 어느 정도 만들어놔야 되고, 버는 돈을 얼마 만들어놔야 되고, 그러려면 내 직업이 어때야 되고, 이런 것들을 역순으로 막 만들어 계산을 해보면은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가지고 싶은 게 생기면은 그냥 갖고 싶어 죽어야 되고 막 꿈속에서 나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진짜 꿈속에서 나올 정도면은 몇 년 안에 갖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그거보다 좀 더 가치 있는 일, 제 관심사는 제 건물을 한 번 더 점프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컨설팅 해드린 고객분들 거 있잖아요. 그걸 다 성공으로 만드는 게 그게 현재 제 목표예요. 그 사람마다 목표하고 그리고 그 해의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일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목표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이 건물이 될 수 있고 뭐 아파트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목표부터 일단 먼저 잡으세요. 그리고 꿈을 꾸세요. 그리고 현장에 나가세요. 주변에 갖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만나보세요. 그러다 보면 그 안에 답이 나올 겁니다.